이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한다는 진리 외에 변하지 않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헤라클레이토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삶이 눈부시게 빛나길 바라는 루나펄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버려야 할 것, 남겨야 할 것입니다. 지은이는 배르벨 바르데츠키, 옮긴이는 박제헌, 펴낸 곳은 걷는 나무입니다. 배르벨 바르데츠키는 전 세계 베스트셀러 너는 나에게 상처를 줄 수 없다의 저자입니다. 제 채널에서도 소개해드린 적 있습니다. 이 책은 나이 들수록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기 힘들고 더 이상 인생에서 변화가 달갑지 않은 사람들을 위한 심리 수업입니다. 어떤 사람은 작은 변화에도 큰 타격을 입고 무너지는 반면 어떤 사람은 금세 적응하여 중심을 잡습니다. 저자는 그 차이가 심리적 유연성에 달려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유연성을 기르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인생에서 버려야 할 것과 남겨야 할 것을 구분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우리가 변화 앞에서 놓치기 싫어 두 손을 꼭 쥔 채 버티고 있는 것이 정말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지 돌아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변화는 여러분에게 즐거움을 주는 단어인가요? 아니면 스트레스를 주는 단어인가요? 이 책을 통해 변화에 조금 더 유연하게 적응하기 위한 방법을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피할 수 없는 변화에 무력감이나 상실감을 느끼지 않고 유연하게 대처하기 위한 심리학 조언. 버려야 할 것, 남겨야 할 것. 책의 내용 중에서 일부 발췌해 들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책과 함께 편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변한다는 것, 무언가는 버려야 하는 일. 행복에 이르는 길은 우리를 얽매는 채움이 아닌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비움이라는 사실을 깨달았다. 미하엘 코르트. 변화의 시기에는 우리가 가진 생기와 내면의 조화 중 일부가 일시적으로 소실될 수 있다.
익숙했던 안정감이 일련의 사건들로 인해 깨져버리기 때문이다. 단조로움이 깨지고 나면 그전까지와 달라진 상황이 당신에게 새로운 균형을 만들어 나가기를 요구한다. 그래야만 성취감과 진정한 삶의 의미, 새로운 행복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인생은 끝없는 움직임과 변화의 연속이다. 개인적 발전은 성장과 소멸이 반복되며 나타나고 이는 평생에 걸쳐 일어나는 과정이다. 때로는 주변 환경에 영향을 받아 변화하기도 한다. 사회적 개체인 우리는 홀로 살아가지 않고 다른 사람들과 자연, 사회가 만들어낸 주변 여건과 지속적으로 교류한다. 그래서 우리는 자신과 세상을 일정한 방식으로 다루어 마음의 평화를 이룰 필요가 있다. 여기에는 끊임없는 적응, 경계 설정, 그리고 놓아주기와 머무르기가 요구된다. 변화를 시작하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바로 놓아주기, 즉 무언가를 버리는 일이다. 인생에서 버려야 할 것을 구분하여 놓아주라는 뜻이다. 쥐고 있는 손을 펴면 무엇이든 잡을 수 있다. 변화는 새로움을 추구하고 오래된 것을 기피한다. 오래된 것 중 무언가를 포기하는 일은 매우 구체적인 실행법이다. 무엇을 포기하고 놓아주어야 하는지 또는 버려야 할 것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아야 하기 때문이다. 새로운 것을 위한 공간을 만들려면 먼저 오래된 것을 버려야만 한다. 새로운 것을 향한 갈망이 거셀수록 실행하기는 더욱 쉬울 것이다. 놓아주기로 했더라도 지금까지 꽉 쥐고 있기만 했던 손을 펴는 일은 쉽지 않아서 사전 준비 과정이 필요하다. 이 과정에는 오랜 기간이 소요될 수도 있다. 모든 것을 자세하게 살피고 자신을 속박하고 있던 관습이나 방해 요인을 찾아 제거해야 하기 때문이다. 의식적으로 무언가를 놓아보려는 행동을 취할 수도 있다. 이렇게 굴레를 벗어 던지려면 일단 내면의 자유와 힘이 뒷받침되어야 한다. 즉, 지나간 날에 충분히 공감하고 변화가 주는 감정을 인정할 때만 성공할 수 있다는 뜻이다.
아직 예전의 고통이나 슬픔, 분노, 젊음, 열정에 집착하고 있다면 놓아주길 바란다. 이러한 감정은 느끼고 표현하여 내재화하면서 작별을 고해야 한다. 그런 다음에야 과거는 비로소 끝이 나고 새 출발을 할 수 있다. 아무리 앞으로 나아가려고 노력한다 해도 과거에 덫에 걸린 채라면 그 노력은 무의미하다. 무언가를 놓아준다는 것은 생각보다 매우 복잡한 과정이다. 고지식함이나 굳어버린 관습처럼 우리 안에 겹겹이 둘린 울타리를 마주하는 일이기 때문이다. 무언가를 포기하고 멈추고 그동안 영향을 끼칠 수 없던 것까지 영향을 준다는 의미다. 놓아주기의 시작은 현재 일어나는 일을 인정하는 것이다. 당신 안에서 일어나는 저항이 아무리 거세더라도 예외는 없다. 실제로 놓아주는 일이 일어나는 시점은 맞서 싸우기를 멈추고 외면했던 문제에 관심을 가질 때다. 물론 세상은 여전히 불공평하다. 과거를 잘 붙들고 있었더라면 더 나은 삶을 살았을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 하지만 이런 생각은 지금의 상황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기는커녕 해답을 찾는 일을 방해할 것이다. 과거의 일에 집착하는 태도를 버려야 앞으로의 해결책을 생각하고 행동에 나설 수 있다. 놓아주기에 성공하고 나면 자유로워진 두 손으로 무엇이든 움켜쥐는 게 가능하다. 솔깃하지 않은가? 이미 지나간 일을 붙잡고 늘어지지 마라. 바꿀 수 없는 일에 매달리다 보면 앞으로도 성공하지 못한다. 과거의 불행이든 행복이든 예전 일을 계속해서 끄집어내는 것은 자신을 괴롭히고 자신의 행복에 훼방을 놓는 행위일 뿐이다. 물론 놓아주는 일은 말처럼 간단한 게 아니다. 손쉬웠다면 모든 사람이 분명 그렇게 했을 것이다. 게다가 어쩌다 한번 성공했다 해서 그 효과가 영원한 것도 아니다. 놓아주기란 점차 자유로이 행동할 수 있도록 반복하여 훈련해야 하는 일련의 과정일 뿐이다. 그 안에는 피해자의 입장에 머무르지 않고 스스로 자신의 행복을 책임진다는 의미가 포함된다.
당신은 놓아주기라는 주제에 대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가? 아래의 질문에 대답해보라. 내가 놓아주기 힘든 것은 무엇인가? 지금 내가 움켜쥐고 놓지 않은 일은 무엇인가? 쉽게 놓아줄 수 있는 일은 무엇인가? 무언가를 놓아주기 위해 충분한 시간을 할애하고 있는가? 확신이 있다면 놓아주기가 쉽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엔 놓아주는 일에 두려움이 생긴다. 이제는 뜻대로 할 수 없게 된 일이 실패할지 성공할지 상황은 또 어떻게 흘러갈지 아무것도 알 수 없기 때문이다. 물건을 하나 가지고 있다고 상상해보자. 손에 잘 쥐고 있는 동안 물건은 안전하고 망가질 걱정도 없다. 잡은 손에 쥐가 나더라도 이 손을 펼치면 물건이 바닥에 떨어질 것이라는 생각에 끝까지 버틴다. 최악의 경우에는 물건이 떨어져 산산조각 날 수도 있다. 그러나 푹신한 곳에 떨어진다면 아무런 손상도 가지 않을 것이다. 어쩌면 떨어진 물건 옆에 놓여있는 새로운 물건을 발견할 수도 있다. 많은 사람들이 바닥이 무엇으로 만들어졌는지를 알기 전까진 부정적 결말을 피하고자 놓아주기를 주저한다. 지금까지 해왔던 방식을 고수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뜻이다. 비록 그것이 성공을 보장하진 못한다 해도 말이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무슨 일이 생기거나 그들이 나를 떠나지는 않을까 걱정하는 사람도 있다. 이런 이들은 걱정으로 인해 복통에 시달리고 고뇌에 휩싸일지라도 그런 생각을 멈추지 못한다. 이때 놓아주기는 사랑하는 사람을 믿고 상실에 대한 공포에는 어떤 경험적 배경이 있는지 알아내는 일을 뜻한다. 이렇게 문제를 다루어가며 짐을 덜어내는 것이다. 오늘 아침에 일어나 아직 오지도 않은 내일을 걱정하는 것은 인생의 낭비일 뿐이다. 어차피 막을 방법도 없다. 산에서 길을 잃고 집으로 가는 방향을 찾지 못해 겁에 질린 남자가 있었다. 밤이 되자 사방이 어두워졌다. 자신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몰라 더욱 불안해진 남자는 겨우 발을 떼기 시작했다. 길을 제대로 찾기는커녕 땅속으로 걸어 들어가는 느낌이었다. 어느 순간 중심을 잃고 굴러떨어진 남자는 겨우 나무뿌리 몇 가닥을 붙잡은 채 간신히 매달렸다.
제발 누구든 나 좀 도와줘요. 그는 자신이 믿는 신은 물론 다른 사람들이 믿는 신에게까지 기도했다. 알고 있는 모든 기도문을 읊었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밤은 너무나도 추웠고 얼어붙기 시작한 손에선 점점 힘이 빠지는 게 느껴졌다. 다 끝났어. 저 밑에 골짜기는 얼마나 깊을까. 뼈가 다 부서질지도 몰라. 눈물이 쉴 새 없이 흘렀다. 사실 그동안 남자는 온갖 문제투성이에 되는 일 하나 없는 세상을 항상 떠나고 싶어 했다. 지금이 바로 그럴 기회였지만 이제 그는 오히려 살고 싶었다. 그 누구보다 간절하게. 추위는 점점 심해졌고 힘이 다 빠져버린 남자는 붙잡은 손을 놓을 수밖에 없었다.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 놀랍게도 남자가 바닥에 발을 딛고 일어선 것이다. 하룻밤을 꼬박 매달려 사투를 벌인 골짜기는 고작 이십 센티미터 높이였다. 그런데도 남자는 지옥 같은 고통을 겪었다. 그것도 밤새도록. 그날의 두려움은 남자가 놓아주어야 할 것이었다. 그는 그날 밤 자신이 살아나리라고는 생각도 하지 못했다. 바닥에 떨어진 그는 자신이 고작 이십 센티미터 높이에 매달려 있었다는 현실을 믿을 수 없었다. 심지어 주위를 둘러보니 가까운 거리에 자신의 집도 있었다. 이 이야기는 놓아주기에 대한 두려움이 실제로 일어나는 사건보다 더 끔찍하다는 것을 비유하여 말한다. 어쩌면 당신은 생각하는 것보다 목표에 훨씬 더 가까이 접근해 있을 수도 있다는 뜻이기도 하다. 당신은 놓아주는 일에 대한 두려움 속에서 자신을 지탱해줄 기반을 의심할 테고 손을 놓는 순간에는 모든 것이 불안할 것이다. 그러나 누구에게나 단단한 기반이 분명 존재한다. 믿어도 좋다. 허나 추락에 저항하거나 싸우지 않아야 한다. 먼저 헌신하며 놓아주어야만 가능하다. 당신을 지탱해줄 기반은 내면에도 있고 외부에도 있다. 바로 자신의 힘에 대한 믿음과 삶에 대한 확신이다. 외부로 눈을 돌려보면 당신을 지지하는 사람들의 응원과 애정을 볼 수 있을 것이다. 이 두 가지를 언제나 잊지 말고 항상 자신 있게 행동하길 바란다.
힘을 빼고 유연하게 변화를 넘기는 방법. 행복으로 가는 유일한 길은 우리가 어쩌지 못하는 일에 대해 근심하지 않는 것이다. 에픽테토스. 통제의 반대는 무엇일까? 사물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능력인 여유다. 이 단어는 놓다에서 파생된 것이다. 그 어원처럼 여유를 가지려면 우리가 바꿀 수 없는 것은 받아들이고 놓아주어야 한다. 신은 내가 바꿀 수 없는 것을 받아들이는 여유를 주셨다라는 말이 있다. 운명적인 사건이나 격변의 시기에 놓일 때 발생하는 일에 자신이 영향을 끼치지 못하더라도 그것에서 억지로 벗어나려 하지 말고 그저 받아들여야 한다는 뜻이다. 예를 들어 계약이 만료된 집이나 갑작스러운 사고로 차가 망가지는 일이 그러하다. 단순해 보이는 일이지만 자기 생각과 욕망에서 벗어나 모순되는 현실을 받아들이는 일은 매우 어렵다. 변화 앞에 융통성 없이 반응할수록 통제를 바라는 마음은 더욱 커진다. 새로운 것에 적응하는 대신 변화를 통제하여 상황을 지배하려는 것이다. 통제권을 얻고자 하는 것은 인간의 기본 욕구다. 그러나 뜻하지 않은 격변이 닥치면 당신은 통제권을 잃어버린다. 당신의 의지와 무관하게 벌어지는 일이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당신은 이때조차 통제력 행사를 꾀한다. 무엇보다 온갖 변화에 자극당해 공황 상태에 빠진 불안하고 상처 입은 사람들은 결국 책임을 떠맡아야 하는 상황에 이른다. 이들은 변화가 가져오는 부정적 결과를 막기 위해 모든 것을 통제하고자 한다. 그들의 좌우명은 신뢰는 좋고 통제는 더 좋다는 것이다. 인도의 시골 지역에서는 원숭이를 잡는 기발한 방법이 있다. 격자형 나무 상자를 만들어 그 안에 바나나를 보이게 매달아 둔다. 상자에는 원숭이의 팔 하나에 꼭 맞는 구멍이 나 있다. 바나나를 발견한 원숭이는 구멍 안으로 손을 뻗어 바나나를 꺼내려 하지만 바나나를 움켜쥐고 나면 구멍을 통과할 수 없게 되어버린다. 재미있는 점은 원숭이가 바나나 없이는 자리를 떠나지 않으려 하기 때문에 결국은 포획꾼들에게 잡히고 만다는 사실이다.
바나나를 가져가려던 원래 목적을 놓아버렸다면 자신의 목숨을 구했을 테지만 원숭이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 이 이야기는 맹목적으로 붙잡고 있는 것이 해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우리에게도 원숭이의 바나나처럼 절대 놓치고 싶지 않아 움켜쥐고 있는 많은 것들이 있다. 신체 내 근육층 가장 깊은 곳까지 긴장이 계속될 경우 우리 몸에는 반사성 경련이 온다. 그렇게 움켜쥐고만 있다 보면 결국 손에도 경련이 올 것이다. 꽉 움켜쥔 주먹이 과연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 것 같은가? 경련이 오면 얻는 것보다 잃는 것이 훨씬 많다. 그러니 놓아줄 건 놓아주고 생각을 바꿔보자. 바나나를 놓아주는 대신 구멍을 통해 먹이를 얻을 다른 방법을 찾아보자는 뜻이다. 아니면 자신의 생명과 자유라는 더 중요한 목표를 위해 바나나를 완전히 포기할 수도 있다. 원숭이와 바나나 이야기는 놓아주기와 머무르기 원칙을 비유적으로 나타낸다. 당신이 선택한 방식이 성공적이지 않다면 일단은 목표 달성을 단념하는 편이 좋다. 이는 바나나를 포기한다기보다는 어떻게 해야 최종적으로 목표를 성공적으로 달성할지 숙고하는 것에 가깝다. 구상을 유지하면서 거추장스럽고 효과 없는 전략은 포기한다. 최악의 경우엔 계획 자체를 백지화하고 새로운 것을 수립해야 할 수도 있지만 그렇다 해도 실패한 계획이 아니라 방식을 바꿀 뿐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라. 이는 대개 더 큰 성공과 만족으로 이어진다. 미루는 습관을 바꾸는 오늘만 원칙. 오늘만 원칙이라는 말이 있다. 모든 변화와 놓아주는 행위는 바로 지금 시작되고 있다는 의미인데 이는 알코올 중독 치료나 생활 개선 프로그램의 필수 요소다. 중독자들은 습관적으로 이렇게 말한다. 내일 끊을 거예요. 내일부터 할게요. 중독자들이 아닌 우리도 마찬가지다. 이 말은 입에 발린 소리일 뿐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 악의는 없지만 비현실적인 소망인 이 말엔 오늘까지는 제대로 즐겨도 된다는 허락이 내포되어 있다.
내일이 되면 갈망이 다시 차오르고 따라서 그만두는 일은 다시 다음 날로 미뤄진다. 그리고 이렇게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다. 심지어 절제해야 한다는 압박은 더욱 거세지기 때문에 최악의 경우에는 중독 다음 단계의 극단적 행동까지 촉발할 수 있다. 오늘만은 다시 말해 내가 변화를 끌어낼 수 있는 건 오로지 지금이라는 의미다. 술과 담배를 끊을 적절한 시기는 내일도 아니고 모레도 아닌 지금 이 순간이다. 이는 우리가 계획 중인 모든 변화에도 해당한다. 계획의 이행은 오늘 시작된다. 내일로 미루는 것은 결정을 미루는 행동일 뿐이다. 불편한 것을 미룰 수는 있지만 결국 더 큰 스트레스를 받고 더 큰 노력을 소비하게 될 것이다. 오늘만 원칙을 적용한다는 것은 필요한 변화 단계를 짧은 시간 내로 한정하여 먼 미래까지 끌고 가지 않는다는 뜻이다. 금연을 결심하면 평생 니코틴 없이 살아야 한다는 압박감과 불안, 공포가 스며들 것이다. 이런 것들은 금연을 시도조차 하지 않는 좋은 핑곗거리가 된다. 하지만 미래를 작은 단계로 나누면 일도 한층 쉬워진다. 시간 단위는 오 분 내지는 삼십 분, 몇 시간, 하루 또는 더 길게 등 담배에 손대지 않고 견딜 수 있는 시간만큼 설정하면 된다. 스스로 이렇게 말해보자. 나는 앞으로 삼십 분간 금연하겠어. 그 삼십 분이 지나면 다시 삼십 분을 늘리고 이를 반복하면 몇 시간이 되고 다시 며칠이 흘러간다. 몇 시간 단위가 의미 있고 유용한지는 각자 알아서 판단할 일이다. 목표는 내일부터 금연하겠어 라는 말 대신 일단 오늘 감당할 수 있는 시간 동안 금연을 시작해보자 라고 말하는 것이다. 이런 방법은 할 일이 많거나 대규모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에도 적용된다. 가령 사무실을 고치거나 옮기는 문제에 치여 곤란을 겪는 상황이라면 우선 처리 가능한 소소한 일부터 시작하라. 오늘 내로 끝낼 수 있는 것부터 해결하면서 이를 세부적인 단계로 나누면 이전에는 보이지 않던 구조적 문제가 드러난다. 산 너머 산 같았던 일이 더는 고압적으로 느껴지지 않을 것이다.
한눈에 파악 가능한 성과들은 당신에게 동기부여가 된다. 이로써 효과는 입증된 셈이다. 앞으로 해야 할 일을 가늠하는 데 시간을 쏟는 대신 현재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자. 한 가지 더 조언을 주자면 가장 중요한 일을 제일 먼저 하라. 그러면 사소한 작업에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본질적인 것에 초점을 맞추게 된다. 시간 절약 외에 구체적인 성과를 통해 이익을 얻을 수도 있으니 문제에 대한 접근 방식을 최적화하는 데 이 두 가지 원칙이 큰 도움이 될 것이다. 관계 심리학으로 보는 놓아주기의 의미. 굴욕감을 가진 채로는 어떤 것도 놓아줄 수 없다. 이 감정은 모든 관계를 파괴하면서도 자존감의 상실이나 분노로부터 자유롭게 해주지도 않는다. 모욕당한 분노는 당신을 필요 이상으로 오랫동안 붙잡아둔다. 당신은 왜 그런 일이 일어났는지, 자신이 무슨 일을 저지른 건지, 그때 어떤 조처를 해야 했는지 끊임없이 되뇌며 스스로의 마음을 고통스럽게 한다. 해답은 당사자인 친구한테 물어보는 방법밖에 없다. 그래서 이런 질문에 얽매인 채 모욕감을 키워나가는 일은 무의미하고 고통스럽기만 하다. 인간관계에서 놓아주기는 관계의 변화를 받아들인다는 의미로 해석된다. 타인에 대해 끝없이 생각하거나 그를 저주하는 대신 슬픔, 두려움, 수치심, 실망감에 여유를 주어 현실을 인정하는 것이다. 이는 당신에게 중요하고 의미 있는 친구의 애정을 내려놓는다는 뜻이기도 하다. 이 과정은 상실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점에서 고통스럽다. 그렇다고 이럴 때마다 타인을 일부러 멀리하거나 인생에서 몰아낼 수는 없는 노릇이기에 당신은 머무르기를 선택할 수도 있다. 당신에게 상처를 입히는 관계를 감내하라는 뜻이 아니라 상대에게 화가 나고 실망한 부분을 말하는 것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뜻이다. 화내고 싸우고 솔직하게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야말로 일방적인 관계를 바꿔나가는 올바른 방법이다. 그래야 타인과의 관계와 내 생각 속에 머무를 수 있기 때문이다. 놓아주기는 단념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일이 과거에 머문다는 생각에서 벗어나는 것이다. 예를 들어 예전 상태로 되돌아갈 수 있다는 생각은 버려야 한다. 그런 생각을 놓아줌으로써 과거의 상실과 좌절, 실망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다.
놓아준다는 것은 곧 자유로워진다는 것이다. 즉각적인 해답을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여유를 갖고 예측 불가능한 미래에 성장하는 데 걸리는 시간을 기다려준다는 의미다. 또한 머무르기는 포기하지 않고 모든 것을 내버려 두지 않으며 지금의 상황이 만족스럽지 않아도 언제나 열린 자세를 가지는 것이다. 다음 질문에 답해 나가다 보면 당신은 모욕당했던 경험, 그리고 아직 마음에 담아둔 문제를 놓아주는 방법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질 것이다. 놓아주는 것이 더 나은 굴욕감을 현재 겪고 있는가? 아직 떨치지 못하는 과거의 모욕적 사건은 무엇인가? 이 경우 놓아준다는 것은 나에게 무엇을 의미하는가? 나는 무엇을 놓아주어야 하는가? 더 붙잡아야 하는 것은 무엇인가? 낭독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되는 거 아시죠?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